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 자생 춘란 서반에 대해서 잠시 난실에 재배 중에 있는 서반을 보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난초는 새벽서 무늬반자를 써서 품종을 서반이라고 합니다. 서반은 호피반과 그 품종이 다르게 여기는데, 호피반은 무늬 경계가 칼로 자르듯이 그 경계가 분명하고, 서반은 그 경계가, 무늬 경계가 흐릿하여 호피반과는 품종으로 다르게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서나 서반은 여러 가지의 무늬를 보이고 있는데, 배추서, 연한 배추서로부터 시작해서 황서 내지는 홍서, 연두서 여러 가지 반을 보여줍니다. 백서도 있고요, 주금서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서나 서반은 주로 여배성이 많이 떨어지는 품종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소멸이 늦고 그 무늬가 오래 지속되고 잎의 모양이 잎변이나 또는 환엽의 형태를 보이고 또 그 자세가 중수엽의 모양으로 보여줄 때 상당히 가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서반도 여배로서의 그 가치를 인정하고 전시품으로서 충분한 소질이 있다고 봅니다. 지금 보이는 서반은 경계가 흐리기 때문에 호피반과는 다르게 꽃을 기대할 수 있는 품종이기 때문에 추후에 대주가 되어 꽃을 달면 황화나 홍화가 피우는 경우가 그 퍼센테이지가 높습니다. 그래서 산에서 서나 서반을 캐게 되면 벌써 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재배를 시작하게 되지요. 그러나 호피반은 꽃이, 색화의 꽃이 잘 나오지 않는 반면에 서나 서반은 주로 황색의 꽃, 황화가 잘 피워주고요. 또 서와는 다르게 서반의 문양으로서는 그 무늬가 조금 그 흐릿하고 그리고 반을 남기는 그런 개체는 또한 홍화가 주로 많이 피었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반은 색화를 기대합니다. 그러나 추후에 색화가 피지 않더라도 난초가 관상미가 있게 잎과 무늬가 특별할 때는 여배로서의 가치가 충분하다고 보겠습니다. 선천성, 후천성이 있는데 신화 때 올라올 때부터 무늬를 가지고 올라와서 녹이 차면서 무늬를 남기는 경우도 있고요. 후천성으로 파랗게 잎이 민춘란처럼 올라왔다가 서서히 발을 보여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느 것이 더 꽃을 색화를 피우는지에 대해서는 확실하진 않지만 후발보다는 선발의 무늬, 즉 신화 때부터 올라오면서 무늬를 보여주는 것이 색화의 가능성이, 꽃이 필, 색화 꽃을 필 가능성이 높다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서나 서반은 색화를 기대하고 피우는 품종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난실에 주로 애란인들의 난실에 보면은 서나 서반이 뭐 한 10여 화분 정도 그렇게 재배를 하고 사이사철 보시는 관상미가 있기 때문에 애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10여 분 정도 서반을 키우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신화를 받고 소개를 해봅니다. 여러분들의 난실에 멋지고 훌륭한 꽃들이 많이 피어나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